안녕하세요. 학습 플래너 다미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보육교사 2급 자격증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그중 일부분인 대면 수업 진행 방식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 어린이집이나 돌봄교사 같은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어린이집 교사로 근무하기 위해서는 보육교사 2급 자격증을 필수로 가지고 있어 주셔야 합니다. 이 자격증은 보건복지부에서 발급되고 있고 보육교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조건을 갖추셔야 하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전문대 이상의 학력과 보육 관련 필수 17과목을 이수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의 17과목은 이론 수업 8개, 대면 수업 8개, 실습 수업 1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당연히 2년제 전문대 이상을 졸업하신 분들은 17과목만 들어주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은 고졸분들이나 대학을 중퇴하신 분들은 보육 관련 17과목을 들으시면서 학위 취득에 필요한 수업을 추가로 이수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필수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대면 8과목은 과목당 한 번씩 총 8번의 출석을 해주셔야 하고 나머지 주차들은 이론 수업과 동일하게 온라인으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출석은 교육원에서 공지해준 날짜와 시간에 맞춰서 다녀와 주시면 되고 보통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론 및 세미나 토론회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되고 있고 신청하시기 전에 각 과목에 대한 출석 날짜를 먼저 확인하실 수가 있어서 출석 날짜를 먼저 확인하고 내가 이번에 되는 일정만 신청을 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건 문의 주셔서 거주 지역 말씀해 주시면 제가 사진 보내드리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 편하게 문의 주세요. 이론 수업은 과목당 강의가 한 개씩 매주 일정한 요일마다 올라오며 업로드일 기준 2주 안으로만 수강해 주시면 됩니다. 핸드폰이나 컴퓨터 모두 수강 가능하고 끊어서 듣고 이어서 듣고 주말에 몰아듣는 것 또한 가능해요. 이렇게 수업을 들으시다가 중간에 과제나 시험 같은 점수 반영 활동들이 있는데 이런 건 제가 기간에 맞춰서 연락드리고 있고 관련 자료와 팁 보내드리고 있으니 전반적으로 난이도는 수월하게 진행 가능하십니다. 실습은 한 학기 3개월 반 동안 진행하시게 될 거고 어린이집 출석하셔서 총 240시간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실습은 하루 8시간, 주 40시간에서 6주 연속으로 진행해 주셔야 하기 때문에 주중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병행이 힘들다는 점 이 부분은 꼭 체크해 주시고요. 어린이집은 거주하시는 지역 근처에 있는 곳으로 제가 리스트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 집 주변과 가까운 곳으로 섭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과정을 마무리하시면 별도의 시험 없이 바로 자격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보육교사 2급에 대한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린이집 교사 또는 근무를 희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하시려고 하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나에게 맞는 플랜으로 정확하게 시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상단이나 댓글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